자, 구호라 하는 것은 이미 이루어진 시대에 최고의 자리에 있는 임금으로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 시대에 그야말로 땅은 크고 지대물풍으로 정말 가지고 있는 국토는 크고 거기에서 나오는 모든 물건은 풍부한 시대의 제왕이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많은 영토와 풍부한 경제력을 가진 제왕들이라면 이 시점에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 바로 이것은 외적인 물건이 중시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면의 진실한 마음이 그리고 진실한 정성이 복받을 일을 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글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린의 사루라고 하는 거, 바로 동쪽 이웃집에서 소를 잡아가지고 제사상을 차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것만 못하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서쪽 이웃집에서 간촐한 제사인 여름제사로 실제 그 복을 받는 것만 못하다. 그러니 보여주는 제사상보다는 정성이 지극한, 그리하여 복을 받을 수 있는 제사가 훨씬 훌륭한 것을 말해주는 것으로, 바로 모든 물자가 풍부한 제왕들은 이런 외적인 화려함에 눈을 돌리지 마시고 내면의 세계에 마음을 두셨으면 하는 글로 이 글은 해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동은 양이요 서는 음이니 구호가 거조니, 구호가 임금 제왕의 자리에 거하면서 시이과야 때가 이미 풍성한 시대에서 지금 이제는 서서히 기울어가는 시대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는 때시자 하나 썼지만 기재지십니다. 이미 모든 이루어진 시간이 지내감으로써 불여 이음지 제하이, 바로 불여 육이지 제하이, 이 설인을 육이로 보는 것이에요. 음을 가지고 말하니까 바로 이래서 육이는 음이요 양이라고 하는 것은 구호로 본 것이에요. 그래서 육이여 아래에 있으면서 비로소 때를 얻은 것만 같지 못하다라고 이렇게 해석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바로 물자의 풍성을 지향하지 않은 글인 것입니다. 운봉호 시활 본인은 오효사에 주자께서 이 효사를 쓰실 적에 어느 글자에다 항상 초점을 맞추셨냐면 시자, 때라는 한 글자에 항상 곤곤 거기에 마음을 두시면서 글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래서 때가 이미 지냈다. 비로소 때를 얻었다. 이 때시자가 핵심의 글자로 본다 이 소리예요. 자, 그래서 주자가 말씀하신 시이과라는 이 뜻이 뭘까? 시지과, 때가 지냈다라는 것은 바로 여 오리망이 달이 이미 보름이 지내서 장지여 회지시혼저 장차 이제는 금음으로 이르러 간다라는, 소위 보름달이 이그러지면서 금음달로 변해간다라는, 소위 부에서 쇠퇴의 길로 접어들고 있다라는 그 시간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시지는 바로 이 기재의 때가 처음 이르러 온다라는 것은 마치 뭐과 같으냐. 초승달에서 상현 거쳐서 보름달로 커가는 것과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여월 방연이 해서 달이라고 하는 것이 바야흐로 현을 이뤘다가 상현달을 말하는 것이에요. 초승달에서 8일이 되면, 초팔일이 되면 달이 딱 반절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다가 장차 보름달에 둥근 달이 되는 것이에요. 상현이라고 하는 것은 딱 달이 절반된 것이에요. 이게 마치 화살에 줄 걸어 놓은 것처럼. 그래서 현자를 쓰는 것이에요. 바로 현은 반달이에요. 정반달. 그래서 상현됐다가 다음에 보름달 되고 보름달 되었다가 다음에는 하현이 되고, 자, 이런 때를 말하는 것이다. 또 문왕과 주의 일에도 관계된다. 이것이. 그러니 그 상점이 이와 같다라고 해서 주자는 동린과 설인을 두 가지 측면에서 말하고 있어요. 첫째 번에는 구호와 유기의 관계로 말했고, 두 번째는 문왕이라고 하는 분은 설인, 서주니까, 그리고 주는 서주의 반대 개념이니까 동쪽. 이거는 역사적 사실을 갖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상점이 이와 같다. 단사에서 말하는 초길종란, 처음에는 일이 성취돼서 좋았지만 끝에는 가면 패망하니 바로 혼란을 가져온다라는 것도 이런 뜻이다. 복제천지간의 미상불이 여인이니, 복이라는 것은, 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천지의 사이에 있어서 일찍이 모든 사람들에게 건네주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사실은 하늘에 있는 상제라 하는 것은 사사로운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천무사조, 하늘이라는 것은 사사로이 덮어주거나 비춰준 것이 없어요. 다 똑같이 비춰주지. 그런 것처럼 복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비리너주의 사워 문왕야라, 주는 복이 싫으니까 인색하고 문왕에게는 사적으로 많이 내려주고 그런 것은 없어요. 하늘은 공정해요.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자기 할 탓이에요. 상제는 모든 사람에 공정하게 대하는데 문왕은 신류의 수지하고 문왕은 실제로 그런 일을 받도록 행동하는 것이에요. 복은 하느님이나 부처님이나 모두에게 주려고 준비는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스스로가 받아갈 수 있는 자와 주는 스스로 받을 수 없는 도를 가진다라는 것은 스스로가 복전을 짓는 자와 스스로가 복전을 뒤엎어버린 자가 있는 것이에요. 사람들의 행위의 화복에 따라서 하늘은 부흥했을 뿐이에요. 본의와 또한 문왕과 주의 일로 해당되기 때문에 그 상점이 이와 같다라는 것은 동린에서 사로가 설인에 그때만 갖지 못함을 말해주는 것이다. 상전에서 여기에서 상전을 보면 이따 공자의 말씀을 보시면 떼시자 하나를 말하고 있다. 그런데 효사의 이 뜻이 자불대 다 비사이, 많은 말들을 허비함을 기다리지 않고, 이 말이 한문으로 새기면 이러지만 우리말로 하면 더 이상 많은 말을 할 필요도 없이 이 소리예요. 스스로 많이 허튼 말을 허비함을 기다릴 것이 없이 자명이다. 이 말은 더 이상 그 군말 안 해도 딱 떼시자 하나 썼더니 그 뜻이 스스로 바더라. 더 이상 뭐 이런 말 저런 말 할 거 없이. 그러니 바로 이 떼시자라고 하는 글자가 활용점정이에요. 딱 용의 그림에 정말 눈동자와 같은 핵심의 글자예요. 그래서 내지 성인지 화공지필이 딱 그런 거예요. 이에 그걸 통해서 알 수 있다. 공자님의 글솜씨는 화공지필이라고 했어요. 이 화공이라는 것은 천지조화를 화공이라고 그래요. 공자의 그 필법은 마치 천지조화 같은 필법을 가지고 있으니 비우연야라. 이건 우연히 쓴 글자가 아니다. 공자의 뛰어난 바로 천지조화 같은 그런 힘이 있었기 때문에 딱 떼시자 하나만 써도 모든 글들이 군말 없이 밝혀진 거라고. 그리고 실수기복 길 대래야라고 상전에서 공자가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바로 앞에다 떼시자 쓰고 이것은 떼시자를 가지고 다시 애증을 들어주고 있다 이 소리예요. 바로 뒤에서 보신 대래라고 하는 글자를 마땅히 음미해야 볼 것이니, 대래라는 이 올레자가 무슨 뜻이 있느냐. 여천지방지와 시냇물이 바야흐로 출렁출렁 이르러 온다라는 올레자 뜻과 일지방성, 이 승자가 올레자 뜻이에요. 태양이 바야흐로 올라가는 모습, 그런 뜻을 바로 올레자로 말하고 있으니 그것은 오의 시가 이미 지냈다라는 것으로 더불어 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 바로 때를 지나면 모든 것이 패망의 길로 가지만 바로 때에 맞추기만 한다면 복이 이렇게 절로 굴러온다. 이렇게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활 동린사로 부려 설인지시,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것이 이 시자 갖고 그런 것이에요. 공자께서 바로 설인지 약재니 뭐니 많은 글자를 싹 지워버리고 떼시자 하나 딱 써놓은 것이 이 문장에 기가 막힌 것이다 이 소리예요. 이 별것도 아닌 글자처럼 보이지만 이게 공자의 천지 조화 같은 필법이다 이 소리예요. 그러면 실수기복이라는 것은 길대래 그랬잖아요. 길함이 크게 찾아온다고. 그것이 이 떼시자하고 연결 지으면 이렇게만 하면 정말로 이때는 좋은 일만 크게 찾아온다 해서 마치 태양이 올라가는 것처럼 시냇물이 점점 점점 불어가는 것처럼 그런 복들이 찾아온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로라 하는 것은 성대한 제사를 말하고 약이라 하는 것은 제물이 소박하게 지내는 제사이다. 성불여박자는 이렇게 제사상이 성대한 것이 간촐한 제사상만 갖지 못하다라는 것은 때가 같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럴 때 저럴 때가. 그래서 설인지 박제를 문왕에다 비유한 것이에요. 서린을 바로 서주의 문왕으로 본 것이에요. 그래서 문왕의 그 소박하면서도 깊은 정성의 제사는 가까이 포근이 도리어 가히 복과 신명의 도움을 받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 시지 흥세 자시여찬이라 한 시대의 흥망성쇠라 하는 것이 스스로 이와 같이 어떻게 처신하느냐에 따라서 주왕처럼 외적으로 풍성히 할 것인가, 문왕처럼 바로 마음의 덕으로 할 것인가, 여기에 따라서 성공한 자의 바로 흥망성쇠는 다시 갈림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상육이라 하는 것은 머리가 물에 적셔버렸다. 이것은 그러니 이것은 물에 빠져버린 짐승이에요. 짐승은 절대 물속으로 머리를 쳐박고 헤엄치는 동물이 없어요. 이게. 그래 머리를 적셔버렸기 때문에 물에 빠진 동물이에요. 그러니 위태롭다. 왜 물에 빠졌느냐? 유기수. 기재가 끝났어요. 이미 성공은 끝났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다가 험체지 상으로 이 말이 험체라고 하는 것은 감중년꾀지 않아 이게. 바로. 그래서 이 감중년의 가장 윗자리에 있는 데다가 이 음유로 처지하니 음유로서 이 처하고 있으니 이것이 꼭 무슨 꼴인고는 험체지상이라는 것은 바로 하천과 같이 험난한 곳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위호 섭수이 이 여우라고 하는 것은 음유를 말하는 것이고 험체라고 하는 것은 물을 말하는 것이고 바로 이 물을 건너려고 하는 것이 험한 일을 겪게 됨을 말하는 것이에요. 거기에다가 그 머리를 적셔버렸다라는 것은 더 이상 성공은 끝이 났다 이 소리예요. 문장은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점친 사람이 경계하지 않는 것은 위태로운 도라고 한다 해서 바로 여우가 물을 건너갈 적에 겁도 없이 경계심이 없이 가다가 물에 빠져서 죽는 격으로 이 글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전체론이면 이 말은 육효 전체를 가지고 말하면 상육은 거 기재지 극이요 기재의 마지막 자리에 거하고 있는 것이며 상하 이 개체로 말하면 또한 험체지 상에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약이 양강지자로 만약에 구호처럼 양강의 바탕으로 이 소리인 것입니다. 구호처럼 양강의 바탕에다가 극근해지 방이면 조심하고 언제나 경계하는 그런 방법들을 지극히 다하면 지극히 다 한다 할지라도, 이라도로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유구불국연을 오히려 그래도 제대로 이기지 못할까 두려운 일인데, 그러기는커녕 내의 음유로 처지하여 이의 음유로서 그 자리에 머물면서 부지경신하니 조심하고 또 조심할 줄을 모르니, 이것이 꼭 뭐과 같으냐면 여우란 놈이 물을 건너다가 머리까지 빠져가지고 죽음을 초래한 상이 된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점친자가 경계하지 아니하면 그 위태로움은 당연한 일이라고 볼 수 있다. 바로 그 머리가 물에 적셨다라는 것이 곧 위태롭다의 뜻이에요. 바로 이 여자는 점친자를 위하는 점사로 위태로움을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활 유기수 연어 하가고야리요. 머리가 빠져가지고 위태로운 일이란 어떻게 그게 오래 갈 수 있냐고. 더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면 물속에 빠진 여우 얼마나 오래 살 수 있을까? 그 말하고 똑같아요. 물속에 빠진 여우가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을까? 이렇게 흉하다 이 소리예요. 기재의 상삼효라 하는 것은 모두 점점 불호거라. 기재계의 감계는 바로 사효, 오효, 육효는 점점 좋지 않은 대로 흘러가는 것이에요. 점점 흘러가다가 어땠어요? 마지막에 오면 이것은 좋지 않은 끝장을 봤다라고 생각하시면 나머지 걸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개 출명이 입험하여, 이 밝을 명자는 이허중계지 않아요. 이허중계에서 벗어나가지고 상사효는 험한 감계로 들어온 것이에요. 이 궤 자체가 문제가 있어요, 또. 그래서 사에는 험한 대로 들어와서 배가 셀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험한 시초라. 물 셀 수 있는 것을 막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의여지상이 의려가 있는 상이 되고 마음이 편치 못해가지고 의심한 바가 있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 변시 불미저 단해가 자차이로라. 벌써 배가 구멍이 났다. 이 소리는 아름답지 못한 실마리가 바로 육사로부터 지금 시작되어 이미 노출되고 있는 것이에요. 육사효부터가 불길한 조짐이 이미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9, 5로 오면 소를 잡는다라는 것은 너무 스스로가 지나치게 한 것이에요. 이게. 그리고 6으로 오면 머리가 빠져버렸다. 이것은 끝장이에요. 그래서 극인 아니라 딱 그래 본 거예요. 이미 다 해서 이것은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는, 우리 앞에 말했듯이 초길종난, 앞에는 길했다가 끝에 가서는 참 어지럽게 되는 좋지 못한 상, 이것이 상륙에서 극도로 보여주고 있음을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재괘의 육효를 전체적으로 다시 정리한다면 기재라고 하는 것은 이허중괘와 감중년괘가 하나로 종합되면서 이루어진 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감은 제외하니 무혐이라, 감괘가 바깥으로 나가버렸으니까, 자, 이허중, 내괘, 그리고 감중년, 이 외괘, 어려움이 이 괘 전체로 보면 어려움이 감자가 어려움인데 감한 것이 바깥으로 있다라는 것은 어려움은 이미 바깥으로 사라져버렸다가 나온 것이에요. 그러면 험한 것이 없다. 이렇게 보면은 바로 기재가 되는 것이에요. 이미 어려움에서 벗어난 꼴이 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좋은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기재괘의 완성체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기재가 만들어진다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내사묘는 이명야오, 안에 사묘 초, 2, 3, 이것은 초, 2, 3, 여기는 이허중괘예요. 그래 이명야라. 초효에서는 언, 애륜 무구하고 수레가 앞으로 못 가도록 당겨가지고 무구함이 됐고, 이효에서는 여인으로서 가마에 가리개가 없어가지고 가지를 못했고, 삼효에 와서는 귀방을 정벌하여 극복한 상이 있으니 여기까지만 봐도 이미 이루어진 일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대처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 외삼효를 보면 감험이에요. 감중년괘예요. 그래서 사효에 있어서는 배가 샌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혼호까지를 가져야 한다라는 경계의 말이 있고, 자, 사효는 경계라면 오효는 한심스럽다예요. 탄자를 얼른 그렇게 보실 때 오는 탄 동린사로 부려 설인지 시요. 동쪽 집에서 소 잡는 것이 서쪽 집에 그때만 못한다라는 것을 한탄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경계보다는 한심스럽다예요. 여기에서 한 번 더 가면 상은 뭔 글자로 바뀌느냐? 위태롭다로 바뀌어요. 머리에 물이 적셔져서 빠져가지고 머리가 빠져서 죽을 지경에 이르렀으니 위태로우니 어떻게 그게 오래 갈 수 있겠느냐고. 이게 이런 가르침이 있으니 그러면 외사묘는 이게 뭔 뜻이 되느냐? 기재가 위미재가 된 것이에요. 이미 이루어졌던 일이 이제는 이루어지지 못한 일로 이루어진 것이에요. 이건 지천태나 천지비괘가 똑같아요. 우리가 지천태괘를 보면, 자, 지천태괘를 보면 여기를 딱 가운데로 나눈 것이에요. 그래서 아래의 사묘는 태평시절인데 위 사묘로 가면서는 어떤 뜻으로 바뀌냐면 비괘의 뜻으로 바뀐 거예요. 이것이 소강절이가 말했듯이 매도 중반처면 언제나 효의 딱 가운데 부분이 있으면 여기서 돌아서서 보셔야 돼요. 태평한 것은 비색한 운으로 바뀌고. 그러면 천지비괘는 정반대예요. 아래는 비색하면 위에 중반 위로는 일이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바로 그렇게 해서 모든 주역이라고 하는 것은 절반 부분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서서 머리를 돌려서 회도 갖고 쳐라. 머리를 돌려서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이런 의미로 미제괘도 또한 살펴보면 앞은 기재괘라면 하 사묘는 기재라면 상 사묘는 기재가 미재로 바뀌고 있는 형상임을 우리는 그 중간선에서 살펴볼 수 있다 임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마지막 괘는 다음 강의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